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저희 김창준 이동식 주택이 여주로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전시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 보러 가실까요?
네, 저희 전시장 새로 옮겼잖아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뭐가 더 좋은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전시장 이번에 새로 옮기면서 굉장히 넓어졌어요, 터가. 그래서 전시할 수 있는 저희 이동식 주택, 농막 같은 걸 배열하기도 상당히 편해졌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줄로 쭉 전시를 해놨습니다. 또 이 큰 길을 사이에 두고 이쪽에도 또 쭉 전시해 놓고, 그 뒤쪽에 또 한 줄로 전시해 놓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그냥 편하게 한 바퀴만 돌아도 이 전시되어 있는 농막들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훨씬 편해졌고 깔끔해졌고 이 전시하기가 좋아졌다는 게 이제 첫 번째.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보시면 공장이 또 같이 있어요. 예전에는 공장이 한 15분쯤 되는 다른 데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고객님들은 실제로 공장이 있는 거냐, 뭐 하청 다 줘서 거기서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실제 공장에서 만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약하신 분들도 저희 전시장 오게 되면 언제든 내 물건이 어느 정도로 작업돼 있는지 그거를 저희가 직접 안내해 드릴 수 있어서 훨씬 더 편해졌습니다.
그렇군요.
예, 또 한 가지는요, 이렇게 공장 터가 넓고 전시장 터가 넓다 보니까 전시할 수 있는 이 이동식 주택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이전에는 만들고 싶어도 너무 좁다 보니까 만들어내는데 한계가 있어서 막 석 달씩 기다리기도 했고 그랬었거든요, 고객님들이. 근데 지금은 이렇게 터가 워낙 넓으니까 얼마든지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서 이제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바로 그냥 그거를 계약해서 가져가실 수 있게, 이게 굉장히 좋아진 거죠.
음,
기다리실 필요 없이 여기 있는 걸 그냥 가져가실 수 있는 전시품이 아주 많아졌다는 거, 이것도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아, 회전율이 되게 빨라졌네요.
네.
그럼 여기 지금 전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가장 가성비 좋은 모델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사실은 <laughs> 가성비가 좋은 건데, 그러면은요, 일단 좀 저렴한 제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여기 저희 3-5번 모델이에요.
어,
깔끔하게 생겼죠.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전면이 여기에 그 thermo siding이라고 해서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외장재로 마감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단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일반 시멘트로 siding 한 것보다 훨씬 단열 효과도 좋고, 또 한 가지는 아예 이렇게 창문 자체가 베란다식으로 넓게 창이 나와 있고, 예, 굳이 물론 뭐 확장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 제품을 옵션을 넣어서 확장할 수도 있는데 이건 이게 자체가 기본이에요.
음. 아,
예, 기본형이고요.
오, 그렇군요.
예, 그 다음에 다락이 이격이 있는데 이쪽 지붕하고 거의 높이가 비슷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네모 반듯한 박스형처럼 생겨서 이런 형태를 원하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음,
그리고 지자체 중에는 집같이 생긴 것보다는 그냥 컨테이너처럼 생긴 농막을 해라.
네.
예, 그걸 규정으로 또 좀 강하게 요구하는 지자체도 있는데, 그런 지자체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면 이런 농막이 아주 좋아요.
아,
그냥 하나의 그냥 네모난 박스같이 생겼죠.
어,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좋고요. 예, 그래서 단열 성능이나 또 이런 베란다 창이나 또 깔끔한 이런 네모 반듯한 이런 모양, 이런 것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그런 농막으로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럼 이거는 전면이 다 thermo siding인 거예요?
아, 여기는 앞면, 앞에 전면만 그렇고 여기 측면하고 후면은 이런 일반 메탈 판넬로 마감을 한 거예요.
네. 네.
예, 그렇지만 벽 두께는 180mm입니다.
아, 음,
180mm 정도면은 단열 성능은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붕은 200mm. 예, 200mm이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아주 추운 지역 아니면 단열 성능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음.
예.
이 메탈 판넬 뭐가 좋아요?
자, 이거는 thermo siding 같이 단열재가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메탈, 말 그대로 요건 메탈이고 그 뒤에 판넬이기 때문에 그 스티로폼 요게 이제 들어 있어서 요거 자체가 단열 효과가 있는 건 맞아요. 예.
음,
그리고 이제 메탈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그 여러 조각을 붙이지 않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예. 요런 것도 좋고요. 일단 그 깔끔한 요런 외관 이런 게 좋고, 그 다음에 관리하기도 아주 편합니다.
아,
예, 이거 뭐 그냥 뭐 이거 뭐 보수할 것도 없고, 예, 특별히 이게 여기에 손상만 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이렇게 놔둬도 뭐 정말 뭐 10년이고 20년이고 전혀 이게 뭐 부식되거나 그러지 않게 잘 나왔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아주 좋고, 예, 외관도 깔끔하고,
음, 아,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거는 저렴한 그런 이제 외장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거예요.
아, 그렇네요.
네.
아, 그럼 이제 흠집이나 뭐 이런 것만 나지 않으면 부식될 일도 없고, 아, 오케이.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게 실내 모습인데요. 기본형답게 꼭 필요한 것들이 다 있어요. 싱크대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싱크대 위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장도 있고요. 서랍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서 요리를 많이 하시게 되면 간단하게 뭐 버너, 가스 버너 같은 거로 요리를 하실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왜 저기 후드 같은 거 없냐 이런 분들도 있는데, 후드 같은 걸 달게 되면 저쪽으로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로 벌레도 많이 들어오고 또 겨울에 찬 공기가 엄청 들어와요.
아,
예, 그래서 차라리 저희는 그거 물론 원하시면 달아드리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창문을 양쪽으로 만들어서 요리하거나 뭐 환기할 때는 이걸 열면 되잖아요.
음,
예, 이걸 가지고 환기시키고 그 다음에 요리 다 끝나면 닫아놓고, 그러면 이게 단열도 잘 되고 훨씬 공기순환도 잘 되고, 그래서 후드 대신에 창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음,
그 다음에 화장실 보시면요, 화장실 안에도 뭐 변기야 물론 당연히 있는 거고, 여기 세면대도 있고 샤워 시설도 다 돼 있고, 온수기가 있어서 온수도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온수기는 보통 저희 30리터짜리를 달아요. 한 명 정도 가볍게 샤워할 수 있는 그런 용량입니다. 아무튼 작지만 이렇게 꼭 필요한 거는 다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다락도 보시면은요, 넓지는 않은데요. 이 폭이 한 1.7m쯤 되고, 이거야 뭐 이 건물 폭이니까 3m고, 그 정도의 다락이 있습니다. 높이는요, 다락 높이는 제일 높은 이 들어가는 입구 쪽 여기가 제일 높은데 이게 한 1m쯤 돼요. 예, 1m쯤 되기 때문에 여기서 서 있지는 못하고 그냥 이렇게 앉으면 이제 딱 머리 닿을 만한, 그런 정도.
아, 음,
그래서 앉아서 쉬거나 뭐 잠잘 수 있는. 그리고 여기가 1.7 정도 되기 때문에요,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요렇게는 못 누워요. 요렇게 누워야 되니까 요렇게 한 두 사람 정도 잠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죠. 거실에 요게 이 밑에 전기 판넬 조작하는 스위치예요. 그래서 요거 키셔서 난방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락에도 있어요. 다락에도 저기 전기 스위치 보이시죠?
네네.
저걸 키시면 바로 바닥이 따뜻해집니다. 그러니까 조그만데 이 조그만 거 안에 이렇게 꼭 필요한 것들은 다 골고루 다 갖춰져 있어요. 창문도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서 공기 순환도 잘 하실 수 있고, 예.
음.
그래서 이 정도면, 예, 조그맣지만 잠깐 뭐 농사 짓거나 뭐 밭일 하다가 좀 쉬고 뭐 물건 같은 걸 조금씩 갖다 놓고 이러기에 전혀 문제 없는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농막이라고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거는 그럼 크기가 3m, 6m.
네, 6m.
가장 작은 기본 모델인 거죠?
그렇죠. 5.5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가성비 좋은 건 여기 앞에 보이는 5-1번 모델이에요. 좀 전에 얘기 드렸던 3-5하고 똑같이 전면은 thermo siding, 그리고 측면과 후면은 메탈 판넬 요걸로 돼 있고, 벽 두께는 180mm, 지붕은 200mm, 요건 똑같습니다. 그럼 3-5하고 이거 뭐가 다르냐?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조금 이만큼 삐죽 돌출돼서 나왔죠.
네.
요게 차이예요. 이거 특징이에요.
어.
저쪽 다시 3-5 모델 보시면 쭉 잘라져 있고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여기서 잘리지 않고 요만큼 다락을 확장시킨 거예요. 요만큼.
아.
요게 70cm 정도 됩니다.
오.
예. 그래서 요만큼 다락이 확장됐기 때문에 다락의 요 넓이가 저 3-5보다 70cm가 더 확장돼서 훨씬 여유롭죠.
음.
아까 3-5는 사람이 이렇게는 못 눕는다고 했는데 이거는 70cm가 확장됐기 때문에 누구든 이렇게 <laughs> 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3명에서 4명까지도 뭐 필요하다면 잠을 잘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이 모델의 특징입니다.
아. 음.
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요 밑에다가 다른 뭐 어떤 물건들 두거나 뭐 세탁기 같은 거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어.
실내는 3-5번 모델하고 똑같이 기본 싱크대 있고 화장실에 다 갖춰져 있고 이쪽 거실도 똑같고요. 다르다면 다락의 넓이, 그게 다른 거고요.
네네.
다만 여기는 기본형은 이렇게 창문이 베란다형으로 확장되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만일에 이거를 베란다처럼 좀 크게 쓰고 싶다 그러면은 그거는 계약하실 때 베란다처럼 확장해 달라고 그렇게 계약하시면 넓은 창을 쓰실 수 있습니다. 창문은요, 이것도 그렇고 3-5번도 그렇고 이중창이에요. 16mm 이중창입니다. 이중창이기 때문에 단열 효과도 좋고 기밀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얘는 되게 납작하게 생겼네요.
네, 요거 정말 아주 가성비 좋은, 요거는 다락이 없는 단층 농막으로 아주 추천을 많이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예, 요게 왜 좋은가 하면은요, 요거는 일단 사면, 전면이 다 서모사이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마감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단열 효과가 좋겠죠. 그리고 요것도 고급형 모델 똑같이 200mm의 벽체, 또 지붕은 250mm.
아, 벽이? 네.
단열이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시 얘기 드리면 3중 단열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제일 겉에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서모사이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판넬, 일반적으로 샌드위치 판넬이라 그러죠. 그 100mm짜리 판넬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50mm짜리 가등급 단열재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 루바, 원목 루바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 두께가 200mm인데 이렇게 3중 단열 구조로 돼 있어서 아주 튼튼하게 단열 효과가 있는 그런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리창도 전면 유리창으로 돼 있고요. 유리창 두께도 22mm 페어 이중창이에요. 22mm짜리. 그래서 단열도 아주 튼튼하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요게 22mm 페어 창인 거에 더해서요, 여기 밑에 잠깐 보시면 앞에 있는 이 유리 창문과 뒤쪽 높이가 다르죠?
네.
예, 이거 해안창이라고도 하는데 여기가 낮고 뒤가 높다 보니까 빗물 같은 게 여기 고여도 여기 올라가는데 일단 여기서 걸러주고, 곤충 같은 게 이리 들어왔을 때도 여기서 한번 다시 걸러주고, 그 다음에 공기도 마찬가지예요. 차가운 공기도 여기로 스며들어도 여기서 한번 또 걸려요. 그래서 방충, 방수, 그리고 단열 효과까지 다 좋은 그런 해안창으로 이게 모든 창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역시도 기밀 성능도 그렇고 단열 성능도 좋은 그런 창호로 돼 있다는 점, 이것도 또 하나의 특징이고, 실내 잠깐 보시죠. 실내는 저희 고급형 모델들하고 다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기역자형 확장형 싱크대가 있어서요. 예, 하이라이트로 된 쿡탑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신발장도 이 안에 있고, 예.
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본형들은 이게 없고 그냥 여기서 딱 잘려서 싱크대가 요거 그냥 그야말로 기본적인 싱크대밖에 없는데, 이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돼 있고 위에 수납장도 있고요.
네.
예, 그래서 훨씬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많은 그런 싱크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다락이 있는 제품들은 여기에 계단이 올라가요. 한 이만큼 계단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만큼의 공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계단인 자리가 비고 여기 이렇게 자리가 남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더 넓어 보여요. 예, 그래서 다락을 굳이 난 안 써도 된다.
아.
그러면 이게 더 좋습니다. 다락을 굳이 안 쓰실 거면 그 정도 넓이가 더 확보되기 때문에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저쪽에 뷰창도 있어서 바깥을 좋은 경치가 있으면 1년 사시사철 멋진 경치를 이 뷰창을 통해서 보실 수도 있죠.
이건 그럼 기본 옵션인 거죠?
기본 옵션이에요.
네. 이거는 뭐 만약에 이런 뷰창 싫다 그러면 뺄 수도 있는 건가요?
아, 물론이죠.
음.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단층형 농막으로 저 1순위로 추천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2-2 모델이에요.
아하. 되게 실내가 더 다른 모델보다 더 넓어 보이는데 이건 크기가 얼마나인가요? 길이가?
예, 요거는요, 여기까지 전체 이 길이가 7m예요.
아.
폭은 3m고 요 길이는 7m.
음.
그러니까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던 3-5 모델 같은 경우는 3m에 6m예요.
어.
그거보다 1m가 더, 그래서 한 원래 같으면 여기서 끝나는데 이 정도만큼이 더 공간이 남는 거죠.
아.
그래서 훨씬 더 여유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 농막은 그 크기 규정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3m, 7m면은 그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크기 맞나요?
예, 원래 그 농막은 농지법상 그 농막의 제한 그 면적은 20제곱미터예요. 20제곱미터. 그럼 3m, 7m면 양쪽 곱하면 3, 7, 21. 21제곱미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여기 벽체 보시죠.
네.
여기 벽체가 200mm라 그랬잖아요.
네.
건축법상 그 건축 면적은 이 벽체의 중앙부터 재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중앙, 저쪽에 중앙 이런 식으로 재기 때문에 이게 7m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100mm, 저쪽 100mm를 빼면 중앙이기 때문에요. 그러면 6.8m가 되는 거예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바깥에서 재면 3m지만 중앙부분으로 재야 되잖아요. 그러면 100mm씩을 빼내면 양쪽으로, 그러면 2.8m가 되죠.
아,
그래서 2.8 곱하기 6.8 하게 되면 19.04제곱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농막 면적에 뭐 전혀 저촉되지 않는 그야말로 꽉 채운 그런 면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되게 커서 좋네요.
예, 그래서 오히려 3 곱하기 6m 사이즈의 농막은 5.5평 정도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이게 6평을 다 채운 6평형 농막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음, 음, 6평이요.
예, 물론 근데 이제 지자체에 따라서는 바깥선을 기준으로 잰다 이런 데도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한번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런 걸 잘 알아보시고, 그러나 일반적인 건축 면적은 벽체의 중앙에 있는 선으로, 그걸 기준으로 면적을 잰다는 거, 요걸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네네.